와! 와!
아니 와!
와! 뀨러기 연구소!
여기 연구소.
오늘은 또 특급 게스트로
근데
오늘 여성분이라는 거예요?
네, 여성분이 나왔어요.
너무 남자.
또 상호 지인이기 때문에 또 상호 개인적으로 어떤 분인지 한번 소개시켜주세요.
예. 전 아직은 그 친구 집에 간 적은 없어요. 그런 친구 불렀어요.
다행이다.
검증이 됐네요.
네네.
네.
네, 그럼 어떤 친구인지 한번 말해주세요.
일단 그렇게 말하면 알려나? 이태원 클라쓰 봤어요?
예.
인터넷에서 맞죠?
거기 그 권나라.
네?
에, 거짓말 치지 마요.
진짜로.
에이.
다리가 제일 예쁜 권나라 알죠? 진짜 닮았어요.
닮았다고요?
전 처음에 권나라인 줄 알고 제가 누구요?
장근원 아빠 말고요? 장근원 아빠
아니요.
말고요.
저는 이제 대구에 이제 친한 형 때문에 갔을 때 그 친한 형이 또 불렀던 지인이에요.
네네. 네. 아, 같이 그렇게 알게 되는데 친한 동생으로.
예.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했어요.
네.
이런 컨텐츠를 하게 되면 꼭 섭외를 해야겠다.
네.
그러면서 이제 친해져 있었죠.
현재 솔로인 상태고 남자친구를 이제 만나고 싶어하는 상태고.
네. 맞아요. 마침 서울에 또 지금 살고 있어요.
그래서 기대. 아, 진짜요?
혼자. 나 갈래, 나 그 집 갈래.
빨리 게스트 빨리 불러봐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
네, 여성 게스트로는 최초이자 우리 뀨러기 연구소의 세 번째 게스트 게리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김계란 동생분 맞으시죠?
아니.
아니요.
그 게리.
아, 맞아요.
게리.
이렇게 연구소에 나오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현재 프리랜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게리라고 합니다.
진짜 이름이 게리예요?
진짜 분명히 게리예요.
오.
외자예요?
김.
아, 김계리.
김게리.
근데 진짜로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진짜 닮지 않았어요? 권나라 닮지 않았어?
권나라 느낌 약간 그
<laughs>
들어본 적 있어요? 권나라?
본인이 생각했을 때도 닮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화면빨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안 받긴 안 받는 것 같아.
실물이 더 낫다.
근데 자기가 생각했을 때 제일 많이 들은 연예인 혹시 있어요?
겸손한 분으로 소개하세요.
<laughs> 아니.
살짝 뻔뻔하게 가겠다.
<laughs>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원래 성격대로.
이런 멘트,
오, 파이팅 있네.
진짜 권나라 닮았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오.
권나라 말고는 없어 그러면? 없어요? 없어. 내가 잘 봤네 그러면. 게리 키가 어떻게 돼?
저는 167.
와, 이거 민재보다 조금 크잖아요.
진짜 크다.
조금 클까요?
163. <laughs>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쭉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자기소개?
네.
저는 지금 서울에 살고 있고요.
어떤 여자인지.
네.
네.
저 나이는 23살이고,
네네.
와.
23살이에요. 빵빵년.
00년생.
오.
<laughs>
와.
어떤 남자 좋아하는지 솔직하게 한번 말해주세요.
저는 일단 외적으로는 퇴폐미 있는 사람 좋아해요.
네.
와, 좀 약간 섹시하고
외적으로 뭐 섹시한 거?
퇴폐.
페페미.
아니, 섹시랑 살짝 달라.
뭔지 알아요. 페페 약간 좀
약간 지코 스타일.
아니, 예를 들어서
지코는 섹시.
수염이 있고 약간 수염.
주지훈 배우님이랑 김재욱 배우님.
주지훈. 주지훈. 아, 김재욱.
그 제니퍼?
김재욱.
제니퍼예요.
아니 그 개그맨 말고.
삐리기 휴 전 제니퍼예요.
김
명 셋 중에 가장 태페미가 있는 사람 누구예요?
태페미가?
가까운 사람. 얘가 태페미.
근데 저건 미 자체가 아니지 않나요?
눈을 쌍꺼풀 수술 10번 해가지고.
<laughs>
나는 외적으로는 그게 끝.
끝. 난 태페미.
네, 태페미. 성격.
성격은 나는 나를 많이 좋아해주는 사람이면은 내가 안 좋아하더라도 나중엔 마음에 들어.
아, 노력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남자보다 남자가 나를 좋아해주는
어,
나는 좋아하는.
사람.
아, 사랑받는 걸 좋아하는구나.
맞아요.
타투가 좀 있으신데 그럼 남자친구로 타투가 있든 없든
네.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아, 저는 상관없어요.
오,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요.
아니 타투가 진짜 이뻐요. 안쪽 허벅지 보면 진짜 이쁜 꽃이 있어요.
혹시 봤어요?
아니요? <laughs> 프로필 보면 다 있는데요?
궁금해요? 맞아요.
상호랑 놀아놨었으면 여기 나올 수 없어요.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아니 근데 바디 프로필을 얼마 전에 인스타에, 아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없어요. 연락한 적도 없죠.
맞아.
우리는 DM 하는 사이야.
아, 친한 친구 사이인 거죠.
우리는 아 무조건 그렇지 당연하죠.
한 번이라도 놀아놨다는 적이 있으면 이거는 기만 행위.
이건 안 돼, 끝이야. 외모적으로는 태페미가 있지만 좀 착해야 되죠.
난 나쁜 남자 좋아.
우와, 나쁜 남자 스타일 좋아하는구나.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러니까 그건 쓰레기고 나보다
나 모자란 거잖아요. 이거 뭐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제 선에서
근데
<laughs>
나빠 보인다.
어, 재밌는 사람 좋아요. 재밌는 사람.
재밌는 사람.
근데 이게 지금 추파 던진 것 같은데?
나랑 코드가 맞는 사람.
태페미 있다 그랬고
아,
아 근데 지금 너무 방금 너무 많이 웃었어 게리가.
재미있다 그랬고.
티키타카가 잘 되는 사람을 좋아하는구나.
어, 맞아요. 맞아요.
너도 DM을 한번 보내봐. 그럼 이거 한번 신청을 해봐.
너도 신청해봐.
나는 이거 지금 내가 MC인데 그러면 안 되지. 우리 그럼 또 나락으로 갈 지름길이야. 그러면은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아, 먹을 때 좋아하는 거?
저는
본인이 잘하는 거 말고.
양식 빼고 다 좋아요.
와.
그러면 한식, 뭐 중식, 일식 다
다 좋아해요.
오.
좋아하는구나. MBTI는 뭐야?
ENFP.
ENFP?
ENFP 활발한 성격이지 E는.
맞아요.
그치, 그치.
완전 활발.
남자 좀 활발했으면 좋겠어요. 남자 좀 과묵하고 좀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어요.
활발했으면 좋겠어요.
활발, 가출 활발.
저는 제 텐션을 맞춰줄 사람이 텐션을 맞춰줄 사람.
티키타카가 잘 되는 사람. 근데 생각보다 뭐 많을 것 같은데 지원할 사람?
그럼 경제를 그렇게 안 보고 약간 좀 섹시하게만 생기고 티키타카 잘 맞으면 될 것 같은데.
진짜?
난 거의 양식 빼면 다 나야.
네.
그러니까.
키도 안 본데 나야.
그러네요.
역시 너야.
끝이야.
미도 몇 살까지 된다 했죠?
자리 좀 바꿔줄래?
저는
14살.
뒤지기 싫으면?
상관없어요.
티 안 나게 바뀌잖아.
자리 좀 바꿔줘.
자존심 이런 게 있어.
눈치가 없네.
방금 나한테 이렇게 발로 툭 쳤어.
맞아.
쳤다는 뜻이지.
주방주스.
그런 게스트마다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자기 어필 시간이라고 장기자랑 이제 시간이 있는데 춤, 노래 뭐 이런 거 뭐 좋다고 했잖아요.
저
눈매 진짜.
네. 그럼 섹시.
근데 상호 오빠는 알 거예요. 뭔지 알죠?
네.
진짜.
어떤 거요? 어떻게 알아요?
살짝 상호 오빠한테 살짝 예
춤을 또
네.
춤도 춰줬거든요.
잘 춰.
와, 어떤 춤? 그럼 섹시 댄스 한번 가능한가요?
저 한번 이제 상호 오빠한테 욕 먹을 뻔했어요.
잠깐. 한번 쭉.
오빠 얼굴에 갖다
왜냐면 나는,
Twerking.
그러니까 왜냐 나는 근데
보통 사람이 아니네.
아, 여성주 좀 안
오케이.
우리도
민망하게
자, 섹시 댄스 우리 게리님의 자 잠깐.
안 민망하게.
오, 온다 온다 너.
아, 진짜.
1, 2, 3, 4, 하나, 둘, 셋, 넷.
아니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1, 2, 3, 4. 내가 바로 김계리다. 자, 이제 왔어요, 왔어.
근데 진짜 섹시해.
3, 2, 1, go!
Let's go!
와!
아니
와!
나 지원했어 형.
김계리, 김계리.
나 지원했어. 1등으로 지원했어. 내가 지원 여기 DM 들어가.
지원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지원. 와.
근데 이게 진짜 우리 사진 방송이 아니잖아. 어? 남자친구 만들어주려고 온 거잖아. 난 일단 지원했어.
자, 그럼 이제 한 2주, 3주 뒤에 이제 남자친구가 생길 텐데 본인이 원하는 사람을 이제 select 할 거잖아요. 뭐 남자친구 아니어도 이제 뭐 데이트나 소개팅이나 뭐 커피를 먹을 텐데 그 미래 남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그치. 한마디 영상 편지.
<laughs> 네, 한마디 해주세요.
영상 편지요?
와.
네네. I believe 그댄 곁엔 없지만.
그댄 없지만.
자기야.
와!
와, 끝났다.
왜 불러?
저거 끝났대.
왜 불러?
와.
우리 만나면 내가 맛있는 요리 해줄게.
와.
집에서.
와!
나 오늘 얘 데려다 줄래. 나 얘 데려다 줄래 오늘. 나 요리 먹고 가야 돼.
남성분들 근데 DM 주실 때 잊지 않으셨죠?
네.
1탄, 2탄 보셨으면은 자기 이름, 그리고 사는 곳, 나이,
네. 네. 네.
나이.
그리고 뭐 간단하게 뭐 직업 같은 것도 괜찮고 자기 소개를 많이 어필해줄수록 소개해줄 매칭, 저희가 매칭해줄 그 확률이 높아집니다.
네.
그리고
사진이 있어야 되고 사진.
네, 맞아요.
내 인스타 계정 저희가 들어가 보면은 사진이 꼭 있어야 됩니다.
맞아요.
알겠죠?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계리님이랑 제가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선택 받으신 분께 저희 DM을 해서 뭐 영상 찍는 것까지 허락을 해주시면 두 분이서 또 소개팅하는 거 콘텐츠까지 제가 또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트하는 컨텐츠까지. 너무 좋은데?
그렇게 저희 영상에 만약에 나올 수 있는 사람들은 공개 여부 이응으로, 아니면은 비공개로 원한다 그럼 비공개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저희가 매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재밌었네 이 분위기나 이런 거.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원래 알고 지내던 오빠들처럼 너무 편했어요.
네. 오빠들처럼. 아. 맞아, 맞아.
너무 좋으시고.
그럼 굳이 3명 중에 한 명 만나라 그러면 누구 만날 거예요?
네.
정상적으로.
와, 정상호!
내가 이거 알다고 내가 그냥 그 정도라고 했잖아.
자, 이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리님이 정말 좋은 남자 만났으면 좋겠고, 정말 저희의 모든 지인들이 이제 연인을 찾는 그날까지 우리 뀨러기 연구소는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뀨러기 하면 연구소라고 해주시면 돼요.
네.
자, 뀨러기 연구소!
연구소!
수고하셨습니다.
따라랑
아니,
Let's go, let's go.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어디가. 모닝 타는 차현승 대 벤츠 타는 이성배.
와. 이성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보니까 저는 말했잖아요.
비현실적이야.
저는 경제적으로 안 본다고.
비현실적이다. 술만 먹으면 연락 두절 되는 장승 대 연락 너무 잘 되는 김민재.
장승 김민재.
하나, 둘, 셋.
연락 너무 잘 되는.
오!
오.
이거는 내가 좋아.